자, 평창올림픽, 평화올림픽, 평양올림픽 어째 샀는데 이 이면에 있는 부끄러움을 우리가 잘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또 지적을 좀 하겠습니다. 아침에 한 신문에 보면 평창 음식점에 노쇼, 예약 부도, 즉 예약을 해놓고는 단체 예약을 해놓고는 안 나타나서 아주 곤혹을 치르는 식당 주인들이 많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외국인들은 다 오는데 주로 안 오는 사람은 한국 사람이라는데, 제가 뭐 음식점 노쇼 이야기하려고 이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고요. 이 기사를 보다가 의문이 하나 좀 생겼어요. 뭐냐면 평창 횡계리 한 고깃집은 단체 4곳에서 올림픽 개막 날인 9일 저녁에 총 220명을 예약을 받았는데 그 단체 4개가 전부 시청하고 구청이었다는 겁니다. 강원도에 뭐 구청이 있는 도시가 별로 있어요? 그 다음에 근데 이 사람들은 뭐 전화도 없이 안 왔다는 거예요. 또 평창 강릉에서 벌어지는 노쇼는 대규모인데 단체로 경기를 보러 오면서 나타나지 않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 공무원이 그 중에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한 음식점 주인은 공무원들이 윗사람 눈치 보느라 횟집과 고깃집을 예약한 후에 식사 시간 직전에 다른 곳을 선택하고 나타나지 않는다. 뭐 위에 사람이 그랬겠죠. 어디 가고 싶으십니까? 물으니 고깃집이나 횟집 뭐 해놔 가서 보고 정하지 하니까 밑에서는 여러 개 예약한 거죠. 그런데 여기에 내용을 보면 휴일날 이러지는 않았을 거고 평일날 공무원들이 단체로 평창올림픽을 간다? 지 돈 주고 가겠습니까? 자, 횡계리에서 한 한식집을 운영하는 사람은 개막식인 9일 대규모 노쇼 피해를 받는데 한 공공기관에서 110명을 예약하고 직전에 취소해서 다른 예약도 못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9일날 집중적으로 공무원이 동원된 모양이에요. 한 중앙부처 직원 80명이 예약을 했다가 당일 취소하는 일도 있었는데요. 이것도 평창 용산리 한 음식점에 9일날 식당 전체를 빌려야 한다며 예약을 했다가 당일날 이렇게 거절을 했다고, 안 온다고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노쇼의 사례 들어보면 대부분이 시청, 구청 직원, 그리고 중앙부처 직원, 공공기관 직원, 이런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지금 개막식이나 이 평창올림픽의 관객으로 수많은 지금 공무원이 동원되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부분인데요. 제가 제보가 왔어요. 사무실에요. 현직 공직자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자기 면 단위에 사는 주민들이 2,000명가량 되는데 그 중에 30명씩을 다 이렇게 동원을 하라고 연락이 왔다는 겁니다. 면당 30명씩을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지금부터입니다. 비용이 1인당 8만 원이 책정되어 있대요. 그러면 하나의 면에 30명을 동원하기 위해서 240명이 40만 원이 입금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는 그 위에 부서에서 내려온 돈이겠지요. 시청이나 군청이나 도청이나 이런 데서요. 그리고 차량은 별도로 전세로 이렇게 예약되어 있다는 겁니다. 이제 이런 면사무소까지도 일당을 사실상 주는 형태로 밥 사주고 뭐 해주고 선물 주고 그런 용도겠죠. 그 버스까지 빌려서 동원을 지금 하는 모양입니다. 영남의 한 지역에서도 부녀회가 단체로 이걸 보러 가기로 했다라고 하면서 사람을 동원하고 있다 이야기가 있고요. 중국에서 온 어느 회원 같은 경우에는 중국에 있는 한국 사람이 많이 사는 도시에 민화협이나 이런 조직에서도 여러 가지 지원을 해준다고 한국의 평창올림픽을 가자라는 이야기가 있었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했는데 이런 내용을 보니까 지금 평창올림픽을 동원올림픽으로 하고 있는 것이 거의 사실인 것 같습니다. 지금 기사를 보면 중앙일보 기사예요. 엊그제 난 평창 성공 힘 보탠 지자체 노쇼 추위 사고 우려에 전전긍긍을 한다. 꼭두 새벽에 출발해서 빠지지 않도록 문자 발송을 하고 응원단 모집해도 노쇼 우려가 안 사라진다. 추위에 장거리 이동 시 안전사고도 걱정이다. 비인기 종목 취약시간 입장권 사라 하니 취약계층의 이 비인기 종목 관중 둘러리 세우나, 그래서 한냉 질환을 또 걸리면 어떻게 하나, 이런 것들이 지금 지자체의 요즘 고민거리라는 겁니다. 자, 이건 평창올림픽 전에 있었던 일인데 평창올림픽이 다가오면서 비인기 종목의 시민 무료 관람 행사를 준비해온 전국의 대다수 지방자치단체가 노쇼 우려에 전전긍긍하고 있다. 여기에서 노쇼는 식당에 안 나타나는 게 아니라, 자, 주민들을 강제로 배당을 해서 반강제로 오라 좀 해놨는데 안 오는 걸 어떻게 끌고 가겠습니까?
이 교육당국 사정도 비슷하다는 거예요. 경기도 고양시는 1억 예산으로 15일 오전 9시 5분에 치러지는 한국 캐나다 컬링 여자 예선전의 단체 관람을 이렇게 계획을 했는데 480명 규모라는 겁니다. 그런데 고양에서 강릉 컬링 경기장까지만 가는데 230km, 3시간이 더 걸리는데 9시 반까지 현장에 도착하려 하면 꼭두 새벽에 한 5시쯤에는 출발을 해야 되겠지요. 시민들을 모아야 하는데 꼭 참석해야 한다는 문자를 지금 계속 발생하는 게 할 수 있는 일의 대부분이라 걱정이다. 교육부는 진로 체험 학습 형식으로 학생들의 평창올림픽 관람을 지원할 계획이었는데 졸업에 설까지 겹쳐서 동원이 쉽지 않은 상황이고 빡빡한 당일치기 일정에 관람을 포기하는 학교가 속출하고 있다는 겁니다. 교육부는 평창올림픽 조직위원회를 통해 당일 관람이 가능한 낮 경기 입장권을 2만 장을 추가로 확보 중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평창올림픽 화면 보여주면, 예? 이 애들 와 있는 거나 또 나이 드신 분 와 있는 거 대부분 다 이렇게 동원된 사람이에요. 이런 올림픽을 뭐 하려고 합니까? 이 노쇼 외에 추위하고 안전사고도 비상이라는 건데요. 부산 연제구는 설상 종목인 노르딕 복합 단체 경기에, 뭐 복합 단체 경기면 뭐겠습니까? 뭐 이 바이애슬론 같은 겁니까? 400명의 시민을 관람시킬 계획인데 야외 경기의 입석인데 연제구 관계자는 관람하는 주민의 추위를 걱정하지 않을 수 없다 했고, 울산 등 야간 야외 경기를 예매한 지자체는 사정이 더 심각하다는 거죠. 그거 보고 나면 끝나면 9시, 10시 될 건데 그때 이 사람들을 태워가지고 울산까지 오면 새벽에 한두 시일 건데, 그렇다고 지금 지원 예산들이 아까 이 면사무소 관계자 이야기처럼 8만 원씩 내려왔다 하면 먹이고 재이고 또 이렇게 하려 그러면 부족하니 당일치기로 떼와야 될 거고, 전남 지역에서는 강원도까지 이동 과정에서 행여나 교통사고가 날까봐 걱정이라는 거죠. 그래서 단체 관람을 추진하지 못하고 망설이는 데도 많은데, 광주시는 평창까지만 가는 데만 8시간이 걸려 입장권 대량 구매는 실질적으로 쉽지 않은 상황이다. 창원 관계자는 저녁 경기인 경우 야간에 내려와야 안전 문제가 우려된다 이러고, 영호남에서는 강원도까지 직접 연결되는 KTX가 없다 보니 서울역에서 KTX, 이 경강 KTX로 환승을 해야 된다라는 불편함도 있다는 거예요.
입장권 구매, 이 자원봉사자 파견 등 이 평창에 힘을 보태고 있는 지자체는 지금 고민이 이런저런 이중 삼중고를 겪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노쇼 우려는 이낙연 총리까지 언급을 했다는 거예요. 올림픽 지원위 회의에서요. 평창 조직위는 역대 올림픽 분석 결과 25% 정도 노쇼가 발생할 거로 보고 있는데 이번 동계 올림픽은 국내에서 처음 열리는 데다가 남북 단일팀까지 성사되었지만은 지자체가 단체 구매한 표가 전체의 40%에 이를 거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상당수 지자체에서는 구입한 입장권을 한부모 가정이나 조손가정, 다문화 가정 등 취약계층의 관람용으로 활용하는데 여기에 단체 구매 대상 경기가 비인기 종목이다 보니 그런데 이 8만 원이라는 게 아까 입장권 가격인가 보네요. 제한이 있다는 겁니다. 입장권이 8만 원 이하짜리만 배당을 합니다. 입장권이 저는 통 관심이 없어서 몰랐는데 8만 원보다 더한 것도 있는 모양이에요. 그러면 8만 원 받아봤자 솔직히 입장권밖에 안 되고 지자체에서 또 갔다 왔다 하는 차와 밥값은 다 돼야 되겠네요. 그러니까 동원 논란이 지속되고 있어서 익명을 요청한 한 지자체 관계자는 조직위가 인기 없는 경기에 취약계층을 둘러리로 세운다. 그래서 얼마 전에 한 할머니 할아버지가 TV에 우리가 뭐 거지냐 이런 데 가라 그러게 알지도 못하는 경기에 새벽부터 나오라고 하고 설날 나오라고 하고 뭐 이런 불만을 제기하는 걸 봤습니다. 이 와중에 혹시 모를 사표에 헛돈을 쓰느니 차라리 구매에 나서지 않은 지자체도 있다고 하는데요. 몇몇 지자체들은 그냥 뻗대기고 아예 못 사겠다고도 나온다는 겁니다. 강원도와 평창조직위는 노쇼 발생 시에 일종의 단체 응원단인 17,000명의 화이트 프렌즈 당원을 동원해 빈자리를 메꿀 방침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또 만약의 경우에 여기저기 다니면서 빈자리를 메꾸는 한마디로 이 5분 뭡니까? 5분 타격대, 5분 출동대 이런 것까지도 운영하고 있는 모양입니다. 자, 그런데요. 이번 선거에 출마하려고 준비 중인 지자체 선거에 분들한테 제가 이 말씀을 드립니다. 평창올림픽 입장권을 구매해가지고 현직 단체장이 전국의 대부분의 지자체가 다 뿌렸을 걸로 사료되는데 이거 전부 다요. 한마디로 김영란법 위반이나 선거법 위반 등으로 이렇게 일단 고소를 좀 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8만 원 이하 입장권과 교통편, 식사 등의 편의를 제공하는 것은 선거법 위반은 아니지만은 반드시 장이 아닌 지자체의 명의로 해야 된다는 건데요. 자, 이런 문제들이 잘 안 지켜진 데도 많을 거니까 그거 눈을 뜨고 좀 살폈다가 고소고발을 적극 나서기를 바라고요. 이 일과 관련되어서 비슷한 일을 겪으신 분은 저희 미래경영연구소로 제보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 한 지자체는요, 평창올림픽 입장권 1000장을 최근에 구입했는데 올림픽 조직위가 저소득층이 경기를 관람할 수 있게 무료 티켓을 제공하라고 권유를 해서 자신들이 주는 거는 무료지만 사는 거는 돈을 그대로 다 내서 사는 거죠. 그래서 조직위가 별도 예산을 지원하지도 않고 이 지자체는 1억 원을 들여서 티켓 1000장을 구매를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은 조직위의 제한 사항을 지키고 예산을 마련하는 데 시간을 쏟다 보니 구매할 수 있는 종목은 한정이 되었다는 거예요. 결국 늦은 밤에 시작되는 경기를 잔뜩 구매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남북 단일팀이 하는 아이스하키 경기에 노쇼가 얼마나 많이 왔는지 그 직전에 한 다른 나라끼리 하는 경기보다도 관중이 더 작았다는 거예요. 은간이 동원을 해서 이렇게 메꿨을 건데 왜? 그런 게 아이스하키 경기가 밤에 뭐 한 9시, 10시에 끝나지 않습니까? 이러다 보니 그 동원되기로 한 지자체들이 표를 산 데가 그냥 사람들이 안 올라니까 표만 날리고 돈만 써버린 거죠. 자, 올림픽 조직위원회가 거지입니까? 지자체들한테 이런 식으로 강탈을 하게요. 자, B시도 난처하기는 마찬가지인데 조직위가 지난해 7월 보낸 공문에 1억 원을 들여서 티켓을 1000장을 샀는데 대부분 야외 경기에 한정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취지에는 동참하지만은 저소득층 노인계층이 밤늦은 시간에 야외 경기를 관람할 수 없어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평창올림픽 조직위원회가 저소득층을 위해 경기도 내 지자체의 입장권 구매를 권유했지만은 그래서 그 입장권의 대상들은 전부 한밤에 열리는 비인기 종목이었다고 합니다. 별도 예산 지원 없이 티켓을 사라고 하니까 결국은 그걸 살 명분이 없잖아요. 지자체들이. 왜? 지자체들이 산 걸 또 돈 받고 지역 주민들한테 팔 수가 없으니까. 그러면 누구는 주고 누구는 안 줄 수 없으니 명분은 저소득층한테 문화 관람의 기회를 높인다면서 올림픽 구경시킨다는 핑계를 대고 예산을 마련할 수밖에 없었고, 결국 저소득층 지원 예산에서 이것이 전용되었을 거라고 보이고, 이렇게 전용된 만큼 저소득층을 위한 실질적인 지원이 줄어드는 거 아니냐는 게 제 의문입니다. 지자체들은 무슨 예산으로 이걸 샀는지 국민 앞에 밝혀야 될 거라고 봐요. 그래서 그렇게 사놓고는 거기에 가득이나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살기 어려운 저소득층을 지금 올림픽 관람에 동원을 하려고 하고 있다는 겁니다. 명분은 저소득층의 올림픽 관람 기회를 제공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은 정말 기가 찬 거죠. 자, 알파인 스키, 스키 점프 등은 가격이 8만 원 이하로 한정이 되어서 그거 위에서 내려오는 거 보입니까? 밤에요? 내려오는 거 하면 그냥 끝나버리고 뭐 경기 규칙이 뭔지 어떤지 가서 보면 춥기만 하고 짜증만 나지요. 평생 스키 한번 구경 못 해본 분들이 대부분일 건데요. 그래서 지자체 인구의 0.2% 수량만큼 구입하라고 강매를 시킨다는 겁니다. 그럼 지자체들은 이 경기가 대부분 야간이거나 아침이거나 야외에서 그 추운데, 예? 그런 티켓이기 때문에 지자체들은 새 예산, 올해 예산을 만들어서 그걸로 티켓을 구입할 수 있었지만은 1월 달에 인기 종목은 전부 표가 딴 데로 다 빠져버렸고 살 수 있는 거는 아까 말한 그런 것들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경기 종목 대부분이 늦은 시간에 야외에 몰리다 보니 안 올라는 거죠, 다. 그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왔다 갔다가 하루인데 거기에 가서 밖에서 발발 떨고 뭔 내용인지도 모르고 그냥 지켜보고 있어야 되고 이런 겁니다. 그래서 한 도 지자체 관계자는 지자체 예산은 1월에 세워지고 구매 가능한 종목은 8만 원 이하이니 선택할 수 있는 종목이 비인기 야간 경기로 한정이 되었다면서 시간대가 대부분 밤이어서 추운 겨울날에 경기를 지켜봐야 된다. 아까 그러니까 면사무소에서 이렇게 신고하신 분이 8만 원이라는 거예요. 8만 원짜리 티켓인 거죠. 그러니까 버스하고 나머지가 별도로 있다는 건 그건 또 지자체가 별도로 교통수단이나 이런 걸 제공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지자체에 들어가는 돈은 버스 전세비, 안 그러면 기차 KTX 표가, 거기고 그거 왔다 갔다 하면 한 두 끼는 드셔야 될 거고, 그리고 음료수와 간식 비용까지 포함해서 어마어마하게 깨지게 생겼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예산 순서대로 빨리 세운 순서대로 지자체의 표를 이렇게 할당하다 보니 이 늦게 예산을 이렇게 세운 지자체들은 살 수 있는 선택권이 없다. 이렇게 조직위는 뻔뻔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다 보니 하나된 열정 평창올림픽 관중동원은 썰렁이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2월 10일 이렇게 전 세계 외신이 눈이 쏠린 강릉의 이 관동 아이스하키 센터에서 열린 스위스하고의 첫 단일팀 경기, TV로 뭐 열광적이었죠. 8대 빵으로 깨졌지만, 그런데 거기 관중이 쫙 꽉 찼느냐? 동원을 어지간히 했음에도 3분의 1이 비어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이스하키 센터가 6,000명을 수용하는데 2,000석 이상이 비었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2,500명 이상이 비었대요. 그래서 현장을 취재한 언론에 따르면 현장 매포스에는 낮부터 전좌석 매진이라고 안내문이 붙어 있었는데, 그래서 표 사러 왔다가 돌아간 사람이 많았답니다. 그런데 표는 없어. 왜? 전부 지자체의 강제로, 기업의 강제로. 기업들도 표 많이 샀습니다. 대기업들은 전부 뭐 수천 수만 장씩 표를 샀어야 됐다. 이런 이야기까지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스키 바이애슬론 스노보드가 열린 알펜시아 바이애슬론 센터 및 피닉스 스노우 경기장 등도 이렇게 4분의 1 이상이 비어 있었대요. 때문에 현지에서는 평창올림픽 동원에, 관중 동원에 빨간불이 켜졌다라고 이야기가 되고 있는데, 조직위는 흥행면에서 전혀 문제가 없다고 큰 소리를 친다. 왜? 이미 강매로 표를 다 팔았으니 우리는 표만 팔 뿐 사람이 얼마 오는가는 모르고, 강원도는 그 메꾼 자리를 또 나름대로 5분 기동대를 동원해가 메꾸지만 그것도 한정이 있겠죠. 그래서 조직위는 2월 12일 평창 알펜시아 내 메인 프레스 센터에서 IOC와 공동 브리핑에서 2월 11일 현재 입장 관중은 17만 6,530명이고 2월 12일 현재 티켓 판매량은 목표 106만 9천 장에 85%인 90만 1,400장이 팔렸다 했고, 이 중에 해외 판매분은 19.5%인 20만 9천 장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해외 판매분 중에도 해외에 있는 교민단체, 제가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이런 평창올림픽에 대한 국민적 관심이 저조한 것은 우려된 일인데, 대가 이렇게 예고돼 있음에도 하도 표가 안 팔리니 정부가 서울시하고 지자체, 은행연합회 등 공공기관에 10억 상당의 입장권 구매를 부탁을 했고, 대기업들도 입장권 구매에 나섰고, 국내 상위 10위권 그룹인 A그룹은 올림픽 후원 차원에서 1200장의 티켓을 구매해서 판촉용으로 이렇게 활용한다 말을 하지만, 실제 그룹 관계자한테 물어보니 협력사나 사내 직원에게 무료로 배포하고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뭔 판촉이에요. 그래서 정부가 올림픽 티켓 판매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데도 현장에서 체감도는 매우 낮다라는 거죠. 이 자원봉사하는 사람에 따르면 기업이나 주요 공공기관들이 경기장 주변 시도 주민들한테 대거 무료 티켓을 배포하는데 이마저도 날씨 탓에 포기를 한다. 그러니까 강원도 주변에 있는 시군에는 이 티켓 풍년이 드는 거예요. 가까우니까 좀 올 수 있지 않냐고. 그래서 일부 기업이 저소득층이나 사회소외계층을 위해서 표를 제공했지만은 차비도 없고 숙박비도 감당할 수 없는 사람들이 이걸 어떻게 또 보러 올 수 있겠냐는 거예요. 그래서 조직위가 노쇼를 방지하려고 막판에 자원봉사자나 조직위 직원들한테도 무료로 티켓을 제공한 것도 빈축을 사고 있다는 겁니다. 일부 언론에 따르면 컬링 등 일부 경기에 패션 티켓이라고 불린 공짜표가 제공이 되었는데, 이렇게 발행된 패션 티켓으로는 지정석이 아닌 빈 좌석에 앉아서 관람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쇼가 발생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그냥 좌석 번호가 안 찍힌 티켓을 자기들이 노쇼 생길 부분에 어느 정도만큼을 그냥 발행해서 니 아무데나 가서 빈데 앉아라고 이야기를, 이건 더블 발행이죠. 이미 팔한 것 중에서 안 올 걸 감안하고 한 겁니다. 논란이 일자 조직위는 일부 경기의 경우 국제 경기단체를 위한 올림픽 패밀리 티켓, 선수단 티켓, 취재용 티켓 등이 30%를 차지하는데 이들이 불참을 하면서 문제가 생긴다. 그러니까 해외에서 이렇게 줘야 되는 표들이 있는데 참가하는 나라에 그걸 그 사람들이 안 오면서 문제가 된 거라면서 해명을 했는데, 스키 야외 경기는 관중들이 코스를 따라 경기를 관람하기 때문에 관중석이 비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강매를 해서 나간 표는 관중이 안 오고, 또 한국 선수들이 하는 인기 있을 만한 경기는 암표가 10배 이상 거래되고 별 희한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올림픽입니까? 그냥요, 없으면 없는 대로 하세요. 그리고 취약계층이 무슨 올림픽에 자리 채워주는 봉입니까?